네, 안녕하세요. 감정평가사가 되자 안평가사입니다. 자, 우리 삼십오 회 합격하신 김현탁 평가사님과 인터뷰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평가사님 좀 생활적인 거 어떻게 가져가셨는지 궁금합니다. 특히 이제 운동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좀 이런 분들의 되게 좀 특별한 그런 게 있진 않을까 한번 기대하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공부 시간 얼마나 하셨어요?
공부를 딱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그 순 공부 시간 기준으로 한 열두 시간 정도를 했고, 점점 이제 체중이 증가하면서 이제 체력이 점점 같이 떨어져서 이 년차 때는 이제 열 시간 정도를 이제 전후로 했던 것 같고, 삼 년차 때는 이제 사실 그걸 측정을 하지 않아서 정확하진 않, 않지만 한 여덟 시간 반에서 아홉 시간 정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.
넷으로 열두 시간 한 거 사실 되게 많이 한 건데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요 정도 시간으로 끌고 갔어요?
네. 한 일 년 가까이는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주로 매일의 공부 패턴.
일 년차 때는 이제 아침에 한 여섯 시 오십 분쯤 일어나서 그냥 계속 공부하다가 이제 저희 또 자취를 해갖고 한 열 시 반쯤 이제 음식 배달을 시켜놓고 <laughs> 열두 시 정도에 오게 이제 맞춰서 하-, 공부를 하다가 이제 열두 시쯤에 밥이 오면 밥 먹고 이제 치우고 샤워하고 뭐 한 한 시나 한 시 반 정도에 이제 다시 또 공부를 시작해서 또 다시 다섯 시 반에 또 배달 시켜놓고 <laughs> 그랬던 것 같습니다.
그럼 중간에 네 시간 동안 안 일어나요?
아, 그 대신 그 뭐 한 시간 반 하고 뭐 십 분 쉬고, 대신 쉴 때는 딱 십 분만 쉬려고 이제 딱 시간 재놓고 쉬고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게 해서 몇 시까지 공부하면은 대충 넷으로 열두 시간 찍어요?
보통 한 열한 시 한 반에서 열두 시 정도면은 찍었는데, 이제 점점 가면은 쉬는 시간이 조금씩 늘어나고 이렇게 체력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막 한 시, 두 시 이렇게까지 계속 밀렸던 것 같습니다.
그렇게 하다가 결국 마지막에는 좀 이제 시간도 안 재고 좀 약간 뭔가 이렇게 너무 그런 거에 얽매이지 않고 했다 그랬는데 마지막에는 어느 정도까지 갔어요?
네. 삼 년 차 때는 이제 딱 그 시월 말부터 이제 공부할 때 아침에 한 아홉 시 한 반 정도에 이제 눈을 <laughs> 뜹니다. 아홉 시 반 정도에 눈을 뜨고 양치하고 바로 앉아서 법정 공부 같은 걸 이제 시작하고 해서 또 열한 시 반쯤 되면 실무 문제 이제 좀 풀다가 열한 시 반쯤 되면 또 배달시키고 <laughs> 열두 시에 밥 먹고 런닝맨 같은 거 틀어놓고 예능 보면서 밥 먹다가 <laughs> 뭐 샤워하고 뭐 한 한 시 반이나 뭐 한 두 시쯤 이제 뭐 기본서 다시 또, 또 보고 다섯 시 반쯤 다시 또 <laughs> 배달시키고, 그리고 삼 년차 때는 이제 그 한 한 시 반쯤 공부를 시작해서 한 두 시 오십 분까지 공부를 하고, 월, 수, 금은 피티를 이제 세 시에 가서 네 시까지 이제 운동을 하고 이제 네 시에 다시 와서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또 공부를 하고, 또 다시 런닝맨 틀어놓고 밥 먹으면서 보다가 한 뭐 일곱 시 반이나 여덟 시쯤 이제 공부 다시 시작해서 대신 밤에는 열두 시 넘어서 뭐 한 시 정도까지 하고 다시 또 아침에 뭐 아홉 시 반 뭐 이렇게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.
어, 뭔가 이 년 차 때는 되게 이렇게 엄청 빡빡하고 힘겹게 한 것 같은데 삼 년 차 때는 뭔가 느낌이 약간 좀, 좀 이렇게 널널하진 않지만 뭔가 좀 자연스럽게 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어땠어요?
네. 네. 네.
이 년차 때도 이렇게 할걸?
아, 솔직히 그런 생각했습니다. 왜냐면 공부 효율이 열두 시간을 해서 백을 넣으면 흡수되는 게 한 십밖에 없는 것 같았는데 삼 년차 때는 한 여덟 시간 반 해서 칠십을 집어넣으면 한 육십오 정도가 흡수되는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또 공부하다가 스트레스 받을 때 있잖아요.
네.
어떻게 합니까?
저는 예능을 많이 봤습니다. 근데 대신 그 공부 시간에 지장 안 되게 밥 먹을 때 예능을 많이 봤는데 주로 이제 제가 유재석님을 좋아해서 런닝맨이나 <laughs> 유퀴즈 뭐 이런 거 이제 위주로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.
그런 건 없어요? 아, 이거는 도저히 안 풀려. 스트레스가 막 너무 안 풀려.
그러면은 이제 친구한테 전화해갖고 막 삼십 분, 한 시간씩 좀 떠들고 그렇게 이제 스트레스를 좀 해소했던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또 비슷하게, 아, 오늘은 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머리 집중이 안 되지? 이럴 땐 어떻게 했어요?
저는 그냥 참았습니다. 참고 그냥 앉아있자. 왜냐면은 일단 보면 얼마 못 보더라도 평소에 만약에 백을 봐서 한 칠십 정도 흡수했다 치면 그냥 앉아있으면 삼십은 흡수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앉아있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수험 기간 동안 가장 크게 놀아본 거는 뭐 하고 논 거예요?
사실 논 적이 없습니다. 그 친구도 아예 모든 연락을 거의 다 끊었고 완전히 단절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사실 뭐 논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뭐 이렇게 하루 정도 영화 보러 간 적도 없어요?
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.
<laughs>
어, 혹시 이제 또 이제 공부하다 보면 사실 이제 지에스 등수 보고 막 이러다 보면은 하루 정도는 진짜 뭔가 이렇게 되게 마음이 무너지는 날 오기도 하는데 혹시 그런 적이 있었는지, 와,
네. 일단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. 왜냐면은 사실 성적이 잘 안 나왔다고 해도 제가 힘들어하고 우울해한다고 해서 상황이 바뀌는 건 아니니까 그 시간에 <laughs> 차라리 공부를 했으면 더 했지 멘탈이 무너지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안 될 것 같아, 이런 생각이 든 적은?
안 될 것 같으면 내년에 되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혼자 공부하셨잖아요.
네.
그럼 이제 조금 이 개별 스터디 이런 거를 좀 해야 되진 않을까, 뭔가 이제 좀 다른 사람들 답안도 보고 서로 막 의견도 나눠야 될 것 같은 생각은 안 드셨어요?
음. 아, 저도 그 자취를 이제 그 일 차를 합격하고 신림동으로 이제 이사를 오면서 개별 스터디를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었는데, 제가 아무래도 단체 생활을 하고 사람과 만나서 이제 자꾸 얼굴 보고 이렇게 부딪히다 보면은 갈등이 생기고 이런 경우를 또 자주 마주했다 보니까 그러면서 그냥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하지 말고 그냥 혼자 공부하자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신림동에 와서 그럼 집에서만 공부한 거예요?
네.
꼭 신림동 안 왔어도.
네, 사실은 그 원래는 당시에는 이제 랜드잇을 선택하기 전이었고 이제 그 학원을 이제 매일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신림동을 들어온 거였는데, 들어와서 이제 랜드잇을 이제 그 제가 듣기 시작하면서 대부분의 강의를 이제 인강으로 이제 수강을 했고, 그러면서 이제 사실 굳이 신림동을 안 왔어도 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.
저는 뭐 현탁님 사실 이 년차 때랑 삼 년차 때 이제 봤는데, 현탁님이 문제만 풀고 그 그냥 그 강평 때는 인강으로 들어가지고 저는 아, 이 사람 뭐 어디 갔나 이러고 있었는데 열심히 학원 다니고 있었더라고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실강 굳이 조금 더 듣고 가지.
그게 제가 이 년차 때 이제 답안 상담을 받으면서 가독성 있는 답안지를 만드는 스킬을 저는 거의 다 배웠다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. 법조문 어디다 써야 되는지, 뭐 꺽쇠를 어떻게 쳐야 되는지. 그래서 사실 남아서 강평을 듣고 답안 또 첨삭을 받는 게 좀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, 그 시간에 열심히 스터디를 보고 집에 가서 한숨 잔 다음에 또 랜드잇의 장점이 저녁이 되면 강평이 바로 올라옵니다. 그래서 강평을 세 시간 들을 수 있는 걸 두 배속으로 한 시간 반 안에 뚝딱 듣고 그날 복기까지 마치고 토요일날 이제 쉬었습니다.
생활적인 면에서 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짚어주고 싶다 이런 게 있을까요?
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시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저같이 평소에 이제 활동량이 많으셨던 분들은 그 갑자기 활동량이 확 줄면 이제 그 체력 관리가 어려우시니까 운동 꼭 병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좀 소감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뭐 사실 섬세함이 좀 떨어져서 막 서브 만들거나 이렇게 정리하는 걸 잘 하지 못하는데, 안 평가사님은 그대로 서브를 다 제공해 주시고 저는 이제 그걸 열심히 보기만 하면은 됐으니까, 그래서 또 빨리 합격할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모한 도전이었음에도 계속 이제 응원하고 지지해 주신 가족이랑 제 친구들에게 되게 고맙다고 또 얘기하고 싶습니다.
요거 합격수기 밑에 이제 댓글에 저희가 달아 놓을게요.
네. 네.
그래서 보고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카페 댓글?
네. 아, 네. 아, 카페 댓글 달아주시면은 답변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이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이런 거 있으면은 현탁님한테 물어보시면은 많이 대답해 주실 겁니다.
네.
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